흙이는 아직 보넬름을 못 구했다. 지난번에 17시간 동안 꿀을 캐었지만 시발 그게 끝이 아니었다. 다른 퀘스트 재료들을 구하기 위해 오늘도 랄부 땀차도록 뛰댕기는 흙이. 흙은 직접 뛰어야 한다. 이래서 반팔 반바지 아니면 입지 못하는 흙이다. 하지만 존나게 안 나오는 재료들이라 결국 사기로 했다.
팜, 몇 개 사세요? 비우고 옴.
레몬 드려도 돼.
네네 히읗.
고목나무 수액 컷. 그렇게 돼지머리도 사려는데 어디선가 교환 신청이 왔다.
개당 5,000원 고.
전붕이라 흰우유 100개까지 소매 넣어주는 흙이.
인기도 있으심?
응?
뭐요?
쿨하게 떠나는 전붕이의 이가 시리는 흙이다. 마지막으로 코코넛 열매라는 또 다른 시련이 남아있기에 플로리나 비치로 향하는 흙이. 그 유명한 따모에 왔다.
님, 꽃게 잡으면 코코넛 나옴.
네? 네, 나와요.
오케이.
클랑 노랑 다 나와요.
아, 그래. 전맵에서 가능하겠네. 감사.
냉냉.
전붕이에게 조언을 듣고 직접 캐보려는데 웜에 저글링 마냥 몰려드는 꽃게련들. 아, 존나게 빡세네. 나오긴 하나 이거. 좆됐다. 15분 동안 한 개 먹었다. 안 좋은 기억이 떠오르는 흙이. 이번에는 냅다 구매하기로 했다.
님 코코넛 파셈. 안 나오네 개 같은 거. 한 개 나옴유유.
크크크, 파시는 분 디코나 다른 데서 함 찾아보세요. 그거 엄청 안 나와요.
안 나오는 게 맞는 거. 네펜데스 꿀 구하는데 17시간 걸렸는데.
잘 안 나오는 게 맞긴 해요.
그것보다 더 걸릴까?
응, 그럴 수도요.
미쳤네.
미친 소리에 말문이 막히는 흙이. 그때
코코넛 40?
응응. 개같이 안 나오네.
깜빡이도 없이 치고 들어오는 날망군.
망고님.
네.
89레벨 썬콜 승배임이었다. 역시나 저 정도의 레벨이 되려면 다크서클의 머리색까지 빠질 정도로 왁구가 피로도에 박살나야.
망군이 형 코코넛
여기 쓰십쇼.
선교환 걸어주는 날망군 승배임.
19개 필요한디.
몇 개?
19.
캬.
와우. 메렌지지 시세로 치면 되나요? 개당 얼마?
알아서요.
사랑한다 날망군.
개당 4,000원 나오는데 5,000 하겠습니다.
89레벨에 큰 의미는 없을 수 있지만 그래도 염치있게 시세보다 1,000원 더 쳐주는 흙이다.
감사요.
89레벨이든 61레벨이든 매소의 가치는 똑같다.
어차피 나보다 고렙이셔서 힌포 드리는 거 의미 없는 거 감사 감사.
감사요.
세배 한 받아라.
당시가 2월이라 승배임한테 3배까지 시원하게 박는데 맞절 박아주는 날망군. 아니 두 번 이상은 좀. 그렇게 모든 재료를 모은 흙이는 오르비스로 돌아왔다. 이 개 같은 거. 처 마셔라 새끼야. 미친 금태양 10년. 마침내 보낼 놈을 얻어낸 흙이는
뒷모습 죽이노.
드디어 그곳으로 향할 수 있게 되었다.